겸손과 기도. 찬미 예수님. 그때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이제 양들을 이리떼 가운데로 보내는 것처럼 너희를 보낸다. 그러므로 뱀처럼 슬기롭고 비둘기처럼 순박하게 되어라. 사람들을 조심하여라. 그들이 너희를 의회에 넘기고 회당에서 채찍질할 것이다. 또 너희는 나 때문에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 그들과 다른 민족들에게 증언할 것이다. 사람들이 너희를 넘길 때 어떻게 말할까, 무엇을 말할까 걱정하지 마라. 너희가 무엇을 말해야 할지 그때 너희에게 일러주실 것이다. 사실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안에서 말씀하시는 아버지의 영이시다. 형제가 형제를 넘겨 죽게 하고 아버지가 자식을 그렇게 하며 자식들도 부모를 거슬러 일어나 죽게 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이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어떤 고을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다른 고을로 피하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이스라엘의 고을들을 다 돌기 전에 사람의 아들이 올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사실 제가 매일같이 드리는 말씀들을 다 기억하고 외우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럴 수도 없고요. 예. 제가 얼마나 많은 얘기를 합니까? 그죠? 예. 평일 미사를 주일 미사처럼 해대니 그걸 어떻게 다 알겠어요? 하지만 가물, 그 뭐야, 콩나물 시루에 물 붓듯이 그 성장세는 각자에게 달린 문제입니다. 꾸준하고 성실하게만 하면 그 효과는 반드시 드러나고요. 또 꼭 필요한 순간에 뜬금없이 제가 드린 이야기가 하나씩 떠오를 겁니다.
강론이라는 게 참 재밌죠, 그죠? 하는 순간에는 웃기는 이야기밖에 기억이 안 납니다. 강론을 금방 마치고 나와도 어, 뭐 그 중간에 했던 재밌었던 이야기, 농담 찌꺼기 이런 건 기억이 나는데 그 강론 전체 내용은 기억이 안 나다가 실제 내 삶과 부딪힐 때 바로 그때 아! 하고 그, 그 말이 이 말이었구나 하고 깨닫게 되는 겁니다. 자, 오늘은 뱀처럼 슬기롭고 비둘기처럼 순박하게 되라 라는 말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성경에서 뱀이라는 동물은 참 나쁜 역할로 나옵니다. 예. 하지만 성경은 어떤 주제를 다룸에 있어서 한 측의 시선으로만 보지 않습니다. 예. 어떤 것은 같은 대상을 두고도 거기서 긍정적인 내용을 꺼냈다가도 어떤 데서는 거기에서 다른 역할을 찾아서 꺼내기도 하는 거죠. 뱀은 이 처음에 창세기에 나오는 인물로서 얼마 전에 제가 산책 가다가 뱀 만났어요. 예. 그 살모사 있잖아, 왜 등에 이렇게 무늬 딱딱딱 나고 대가리 삼각형인 거 깜짝 놀라십니다. 예. 그래가 혹시나 사람 물까 싶어갖고 얼른 저 물가로 이래 치안 그 치우는 동안에 나를 막 얼마나 물락하든지 <laughs> 깜짝 놀랐어요. 여하튼 뱀은 싫죠. 예. 하지만 뱀은 지혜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슬기가 대단한 동물이라고 고전적으로 알려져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이 뱀의 슬기를 지닐 수 있도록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신앙인들은 순박함을 칭송하거든요. 순진한 거, 순박한 거, 맹한 거, 하라 하면 그냥 하는 거. 예. 하지만 내가 이걸 왜 하고 있는지는 고려하지 않은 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적 지형에 터를 잡은 게 레지오죠. 상명하복. 하라 하면 하고 밑에는 무조건 순명하는 겁니다. 그런 줄 알아왔고요. 옛날에는 그게 맞아 떨어졌었어요. 왜냐하면 어른들이 어른의 자격을 갖추고 있었거든요. 동네에서 넘사시럽어서라도 자신이 바른 삶을 유지하려고 노력했단 말입니다. 헌데 오늘날 어르신의 의미는 어떻죠? 자기들 스스로가 어르신임을 강하게 거부합니다. 저는 나 육십 넘으면 다 어르신이거든요. 헌데 아니에요. 초전에는 육십 대는 젊은이에요. 맞죠? 심지어는 칠십 대까지도 일할 나이입니다. 팔십 대쯤 넘어가마 그때부터는 이제 몸이 말을 잘 안 들으니까. 예.
우리는 뱀의 지혜로움을 지녀야지 무턱대고 순진함만을 지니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올바른 분별력을 지니고 있어야 내 레지오 단장이 이 사람이 사람 잡는 사람인지 아니면 실질적으로 레지오 단원들을 올바른 신앙의 여정으로 이끌려고 작전 계획을 짜는 올바른 사령관인지를 분별할 수 있게 돼요. 하지만 도심지 본당에 제가 이제 들은 농담 가운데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 게 황금궁전인데, 잠깐만, 그 별명이 있어. 별명이. 아, 별명이 생각이 안 난다. 황금궁전이 아니고 무슨 술독이었는데. <laughs> 하여튼 하도 술을 퍼마시니까, 예? 궁전이 그 궁전이 아니래. 예. 그러면 식별이 되어야겠죠. 이게 올바른 일인가 아닌 일인가. 사목을 함에 있어서도 우리가 흔히 예전에는 이 신학교 안에서부터 그랬습니다. 학교 분위기가 그랬죠. 주르르 앉혀놓고 무슨 조직폭력배 같이, 그죠? 그리고 선배가 자 위하여 하면 전부 다 짜자자자자자 하고 마시고 그랬습니다. 심지어는 그런 것도 있었어요. 뿔잔이라고 해가지고 잔을 놓을 수가 없는 잔이 있습니다. 그러면 내묻고 짜가 옆에 돌리면 묻고 그렇게 한 방씩 빡빡빡빡빡 돌리는 거예요. 그게 멋짐인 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니었죠. 그렇게 해서 일부 사람들은 끌어모을지 몰라요. 술을 좋아하고 그런 환경을 즐기는 사람들. 하지만 그 이면에 많은 여파를 남기고 있는 것을 직시하지 못하는 장님이 되는 거죠. 술 때문에 얼마나 많은 가정들이 파괴되고 관계들이 뒤틀려졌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여전히 가톨릭 교회는 술에 대해서 너무나 관대한 문화를 가지고 있죠. 순박했지만 뱀 같은 지혜가 없었던 겁니다. 뱀과 비둘기는 이성과 신앙의 비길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무조건 믿어라 라는 신앙을 견지해 왔어요. 그리고 옛날에는 그래도 상관이 없었습니다. 왜? 분별은 위에서 다 해줬거든요. 배운 사람은 신부님이었어요. 맞죠? 옛날에 뭐 중학교를 나왔겠습니까? 뭐 좀 있는 사람들이나 저래 외관가 순신고등학교 가고 그랬지. 심지어는 고등학교도 못 나오고 뭐 그랬잖아요. 그래 자매님들 중에 그것 때문에 구라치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동창들이 전부 다 뭐 나는 이화여대 갔다 왔지. <laughs> 카이 지도 뭐 대학 하나 갔다 왔다고 구라치다가 나중에 고에서 들어와갖고 신부님 예, 내 오늘 거짓말하고 왔습니다 하고 고백하는 거예요. 우린 자존심 때문에 사는 민족 아닙니까? 쓸데없는 걸로 자존심 세우다가 하느님에게 정면으로 대드는 거짓말에 빠져드는 거죠.
신앙은 그렇게 예전에는 위에서 이렇게 하자 하면 그대로 하는 것이 바람직하고 좋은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상황이 달라졌죠. 식별력을 가지고 분별해야 됩니다. 올바른 이성의 잣대로 우리가 어딜 향해서 가고 있는가, 무엇을 향해서 가고 있는가. 자, 정반대도 있습니다. 뭐냐? 신앙은 쏙 빼놓고 전부 다 이성으로만 분별하려고 달려드는 사람들입니다. 이게 합리적인가 아닌가를 판단하려는 거죠. 맨날 계산기만 들고 계산만 때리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신앙 안에서 한, 한 발자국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합니다. 왜? 근본적으로 신앙은 투신이고 헌신이잖아요. 믿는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어린아이가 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요즘 이제 살구나고 자두나고 하잖아요. 그죠? 저도 어릴 때 제가 살던 아파트에 살구나무가 하나 있었어요. 그게 한창 이제 막 익기도 전에 파랄 때부터 막 올라가고 막 따먹는 기라. 따갖고 아, 아직 덜 익었다. 뭐 눈에 봐도 시퍼런데 먹고 싶어가. 예? 그렇게 하다가 이제 익으면 이제 금방 사라지죠. 근데 저 위에 있는 거 따고 싶잖아요. 그러면 어린 아들이 특징이 올라갈 줄은 아는데 내려올 줄은 몰라. 그죠? 그래 올라가 나무를 탔어. 밑에 아버지가 야야 내니 받아줄게 뛰내려라 하면 이 아이는 자신을 아버지에게 신뢰를 두고 던져야 됩니다. 그게 신앙이에요. 신앙은 그런 내던짐이 필요하단 말입니다. 이게 될지 안 될지 몰라요. 하지만 내던져 봐야 됩니다. 생판 이름도 들어본 적 없고 그 동네 말 한마디도 모르는 볼리비아라는 나라에 가라. 던져봐야 아는 겁니다. 던지기 전에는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아요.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기존 임기들이 다 마무리되고 새로운 이제 위원들을 뽑게 되겠죠. 그러면 사람들은 계산 안에서 대답을 할 겁니다. 계산해 보면 안 되거든요. 던져보기 전에는 알 수 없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이게 뱀에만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의 내면인 거예요. 비둘기의 순박함이 부재해 있는 거죠. 자, 이, 규, 이 균형 감각을 갖고 세상을 살아가게 되면 세상이라는 영역은 어떤 사람들이 예비되어 있느냐? 이런 사람들입니다. 조심해야 할 사람들이 부지기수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조심해야 될까요? 그들은 신앙인에 대해서 굉장히 껄끄러워합니다. 자신들에게 가슴 저릿함을 자꾸만 안겨주기 때문이죠.
하지만 신앙인들은 그러, 그것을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신앙인들이 다른 이에게 원하고 바라는 게 근본적으로 무엇이어야겠습니까? 같이 하느님 나라 가자 이 말입니다. 그죠? 그게 아니면 뭐 때문에 그러겠어요? 우리가, 그죠? 우리 노상전교 하시는 분 계시지만 노상전교를 왜 합니까? 하늘나라 가는데 한 사람이라도 더 끌어모아 보려고 하는 일 아니겠어요? 그죠? 우리가 가고자 하는 여정이 있고 하늘나라의 여정은 이 여정을 조금씩 무너뜨리고 파괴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하느님 나라의 초대를 받을 때 이 신앙의 던짐을 하든지 이성적인 분별 속에서 저 사람은 나를 성가시게 하는 사람이다라는 계산에 빠지든지 둘 중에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는 통상적으로는 그들을 미워하죠. 이렇게 추상적으로 얘기하니까 막 복잡하게 얘기하니까 그런데 아들한테 성당 가자 해보셨지요? 좋아합니까? 아이고 어머니, 오늘도 나한테 그런 초대를 해주셔서 제가 너무 고맙고 즐겁고 기쁩니다. 내가 지금까지는 성당 안 갔지만 오늘 어머니께서 나한테 그런 말씀을 하신 게 내가 다음 주부터 갈게요. 갑니까? 또 그 얘기합니까? 이제 좀 작작하소. 아, 딱 집어 죽겠구만. 안 가요? 사람들을 조심하여라. 근데 그 정도 선이면 다행이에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계속적으로 건드렸을 때 너희를 의회에 넘기고 회당에서 채찍질까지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대의 종교적인 자리가 회당이었고 현대의 종교적인 자리는 어디죠? 성당이죠. 성당 안에 사람들이 내가 하느님 나라에 같이 가자고 초대를 하는데 그게 기분이 나빠서 자기들끼리 작당을 하고 채찍질을 시도하는 겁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요? 일어납니다. 사제로서 살아가는 환경은 과거와는 달라요. 과거에는 신부님을 못 모셔서 안달이었어요. 지금은 신부님을 고르는 시대가 됐습니다. 이 신부 마음에 안 들마 투서 던져버리면 또 교구에서 예 보고 아유 바꿔봅니다. 자, 그러면 이 사람들의 특징은 뭔가를 한번 살펴봅시다. 형제가 형제를 넘겨 죽게 하는 이들입니다.
아버지가 자식을 그렇게 하는 이들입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죽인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 것 같아요? 막 서로 막 목을 쥐고 막 머리끄댕이 쥐고 막 그러고 있을까요? 그게 아니라 영혼의 죽음으로 초대를 하는 사람들이라는 얘기예요. 야야, 니는 성당 안 가도 되니까 좋은 서울대 가갖고 니 앞으로의 생활 잘 보듬어래 해갖고 보내놨더만 잘 살긴 잘 살해. 어, 돈도 많이 벌고 막 그랬디만 마음이 완전 하느님에게서 백팔십 도로 꺾여버렸습니다. 그 와중에 아내까지 개신교 신자를 떡 만나나시 이 얼마나 금상첨화입니까? 그죠? 성당은 코빼기도 안 보이고 이제 마누라 따라 교회 가고 앉았다. 이 신앙의 보화와 유산, 성체성사를 내동댕이 치고 말씀의 전례뿐인 개신교를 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마저도 올바른 데 가는 게 아니라 가면 내 천주교 욕하는데 뭐 마리아를 우상 숭배하는 종교니 아니 어릴 때 자기가 갖고 있었던 피상적인 신앙에서 다 수긍하고 있는 게야. 그래, 맞다 그래요. 맞다. 옛날에 성당에 세례받아 놓고는 개신교 건너간 사람들이 한둘이겠습니까? 서로가 서로의 내면을 점점 점점 점차적으로 죽여나가고 있는 거죠. 형제가 형제를 넘겨 죽게 하고 아버지가 자식을 그렇게 하며 그리고 자식들도 부모를 거슬러 일어나 죽게 할 것이다. 그런 가운데 이 뱀과 비둘기의 바람직한 이 내적 식별력과 투, 그러니까 헌신, 믿음, 신뢰를 갖고 있는 사람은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게 되는 게 운명인 겁니다. 그러니 사랑을 기대하면 안 되겠죠. 예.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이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옷의 성경이 그래요. 예. 익하다가도 또 좋은 얘기 합니다. 걱정 마이소. 예. 지금은 이제 또 사람들을 또 회개로 초대하고 내면의 영역을 바꿔야 하는 시기라서 지금 이제 정으로 그걸 다듬는다고, 이 끝이 왜 돌띠 이렇게 튀어나오는데 각진데 있잖아요. 그게 이렇게 깎이는 여정이고, 또 나중에는 이제 그런 사람들 혹은 마음이 많이 이렇게 내려앉아 있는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는 메시지도 또 다가오니까 저를 너무 미워하지 마십시오. <laughs> 더운데 강론 길게 한다고, 그죠? 예. 아, 저 신부는 막 뭐저리 말이 많노? 하지 말고. 낸자는 또 강론 짧게 하는 신부님 뭐 막 듣고 싶어도 들을 것도 없다 아이가, 그죠? 예.
그래요. 그래서 요것만 하고 마무리할게요. 어떤 고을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멍청하게 그 박해를 다 받고 있지 말고 다른 고을로 피하라고 예수님은 분명히 이야기를 합니다. 무턱대고 감싸 안는 것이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피할 수 있는 영역이 있으면 충분히 피해도 되는 것입니다. 안 그러다가는 내가 진이 쪽쪽 빨아당겨지거든요. 관계를 갈라놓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박해하는 대상에 대해서 어떻게 처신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나를 성가시게 하는 어떤 존재가 아니라 나의 진을 거기 다 빼도록 만들어버리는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에 매달려 가지고 제발 나를 좀 믿어주고 제발 내 말 좀 들어주고 제발 같이 하느님께 좀 가달라고 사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들의 여정을 그들이 가도록 두고 내가 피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여력이 있으면 그리로 가서 그 일에 헌신하는 것, 거기에서 내가 더 많은 열매를 얻게 될 밭에 내 마음을 두고 힘을 쏟는 것이 더 낫다는 겁니다. 친구들 중에 그런 사람들이 있죠. 여러분들의 진을 쪽쪽 잡아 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될 수 있으면 조심하세요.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것 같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가마 이십사 시간 자기 불평밖에 안 합니다. 내만치 힘든 여자가 없다. 내만치 남편한테 시달리는 사람이 없다. 내만치 시어머니한테 괴롭힘 당하는 사람. 내 투덜거리기만 해. 인생이 막 전부 다 괴로움뿐인 것 같아요. 아니에요. 여러분, 삶에는 긍정성과 부정성이 골고루 존재합니다. 균형 잡힌 사람이 돼야죠. 그러니 거기에 진을 빨리고 있지 말라고요. 아시겠지요? 너희가 이스라엘의 고을들을 다 돌기 전에 사람의 아들이 올 것이다. 여러분, 우리도, 저하고 여러분도요, 길어봐야 사 년, 짧으면 삼 년, 혹은 더 짧으면 그전에도 뭐 주교님 마음 바뀌면 뭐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겁니다. 그죠? 다들 스쳐 지나가는 인연들이에요. 금방 지나갑니다. 그렇게 따지면요, 우리의 일생도 사실은 금방 지나갑니다. 뭐에 비교하자면? 영원이라는 나라에 비교하자면요. 그래서 같이 영원으로 가는 사람은 그 짧은 만남 속에서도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가장 친근한 친구가 되어버리고요. 아무리 오랜 시간을 보낸 사람이라도 그 방향에서 뒤틀려져 버리면 결국 이 생을 스쳐 지나가는 사람이 되어버리고 마는 겁니다. 모든 관계란 그래요. 성경에서 그런 말씀 들어보셨죠? 이혼에 대해서 묻자 예수님이 대답을 합니다. 하늘나라에 올라가면 다 천사 같아지기 때문에 내 마누라 네 마누라 내 남편 네 남편 가는 것도 아무것도 없다.
영원을 사는 사람들은 다 똑같은 위치에 서게 되는 겁니다. 지상에서 맺어오던 관계는 전부 다 일시적인 것에 불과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고을들을 다 돌기 전에 사람의 아들이 반드시 올 거니 그분을 열렬히 기다려야죠. 아멘.
찬미 예수님, 겸손과 기도.